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시아 시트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은 요 캠핑카 트레일러 제작하는 업체에 방문을 한번 했습니다. 저도 저 위에 올라가 있는 파미르 루프탑 텐트 설치하기 위해서 여기 내방을 했고요. 요게 지금 올라갈 예정입니다. 차를 후진으로 넣어요. 예. 이렇게 지금 장착하는 거, 캠핑을 저도 좋아하고 산에를 다니다 보니까 요걸 장착하러 왔어요. 저 위에 거를 여기다 올릴 거니까요. 영상 올리는 데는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루프탑 지금 설치하고 있고요. 이것도 센터를 잡아서 해야 돼서 이렇게 좀 튀어나온 감이 있는데 안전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장착을 좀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파미르 루프탑 텐트 설치를 하고 있고요. 다 외국인들이네요. 우리나라 젊은 친구들도 이런 일을 좀 배워서 좀 하시면 좋을 텐데 한국 사람들이 없습니다. 이거 큰일입니다. 큰일. 젊은 사람들 일 안 하려고 그래서 이런 거 배워서 좀 개인 사업도 할 수 있고 좀 머리 쓰면은 개발도 할 수 있고 좀 이렇게 엔지니어 쪽으로 배울 게 많은데 한국 사람들은 당초에 이런 거 안 해요. 그냥 외국인들한테 이런 노동력을 다 뺏기고 있잖아요. 조금 아쉽습니다, 그런 게. 자, 그래도 안전이 우선이니까 지금 설치를 잘 하고 있고요. 센터 맞춰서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파미르 루프탑 텐트 지금 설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뭐 뚜껑을 열어서 쓴다고 하니까 일단 또 장착하는 것도 한번 배워야 될 것 같고요. 시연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랑 여기랑 센터가 그래도 맞아야 무게중심이 분배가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산에 다니면서 잠을 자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요. 텐트 치는 거 번거로워서 요거 지금 설치하러 왔습니다. 신화의 파미르 루프탑 텐트. 네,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파미르 루프탑 텐트 설치가 완료됐고요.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보니까 방은 상당히 좀 넓어요. 성인 4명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이렇게 세로로 잔다 그러면 3명 정도, 성인은 그 정도 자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설치는 뭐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되게 쉽네요. 설치는. 신형으로 사다리가 바뀌었다고 그러는데 요거를 한번 또 한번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튀는 방법을. 파미르 루프탑 텐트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예, 이런 느낌입니다. 요 관절이 아주 잘 만든 것 같아요.